장박 채널 안녕하세요 여러분, 장박 채널 장박준성입니다. 오늘은 달고나 게임을 해볼 거예요. 잠깐만요. 음? 아, 그럼 달고나 게임을 하러 출동! 부엌에 왔어요.
왜요?
여기는 오빠 올라가! 그, 어, 여기는 오늘 달고나를 만들 달고나 재료입니다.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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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만들.
그럼 수석 스태프님 나와주세요!
엄마 만들려고?
자,
사탕을 먹어요. 하트 먹는
빰빠밤빠밤빠밤
펭귄
자, 이제 어떤 모양이 나올지 랜덤입니다.
우리
전 전혀 모르는 상태예요.
아니야 오빠
자, 뚜껑을 열면 뭐가 있을지 모릅니다. 삼, 이, 일.
별 별이야.
딘둔 뚜루룽.
어 오빠 별이야.
자, 그러면 오려볼게요. 자, 갑니다. 삼, 이, 일, 오려. 아, 뒷장, 뒷장으로 올려야 될 것 같아. 뭐야, 이거 달고나 왜 안 깨지지?
힘내라 힘내라.
어, 달고나가 정말 안 깨져.
나도 해볼래.
깨지면 깨지는구나.
오빠 내가 할게.
우와.
오빠 내가 할게. 아빠 내가 아빠 내가 할래.
아니.
오빠 내가 할래.
어, 어, 한 번에 이렇게 깨졌는데.
우와!
끝. 장박 채널 예서 끝.
짱마 채널.
장박 채널 예서 끝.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따라 따라 봄.
나 먹을래. 나도 먹을래. 음.
안녕.
음. 별 먹을 거란 말이야.
여기 큰 배보다 더 큰 거 있어.
응, 나 별 먹을 건데.
음, 맛있다.
아빠, 나 별 먹을 건데.
아.
음, 음, 음.